주인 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, 자유대한민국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김일성 아래 들어갈 뻔했는데 이승만 대통령 세우셔서 김구를 누르고 이위하심을 감사합니다. 중간주의자, 회색주의자, 회색분자들은 소용없습니다. 다시 또 회색분자들이 국힘당 안에서 줄줄이 나타납니다. 건강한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는 사람들이 이 땅의 정치인선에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바르고 맑고 아름다운 사람들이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아름답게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우리의 행진을 축복하여 주옵소서. 많은 사람들이 다시 대한민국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셨습니다. 악한 인간들이 우리 앞에서 얼쩡거리지 않도록 문재인, 이재명, 이 모든 인간들이 자기 죄를 알고 무릎을 꿇고 국민 앞에 사죄하는 자리에 이르도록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. 아직도 어두운 가운데서 갈 길을 모르고 아무 말이나 하고 있는 사람들이, 국민들이 너무 많사오니 깨워주시고 밝은 빛이 이 민족을 새롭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정치 경제적으로 어려운 때입니다. 모든 국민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이 어려움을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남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성실하게 열심히 아껴가며 일하는 이런 국민 되어 이 만난을 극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의 우리 걸음을 축복하옵소서. 한국교회, 부산의 교회들을 깨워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감사합니다. 자, 어, 화장실 잠시 다녀오시고 바로 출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오늘 가는 코스는 암남공원입니다.